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백님의 시를 노래처럼 읽어드리겠습니다. 해질 무렵 푸른 산을 내려오니 달도 나를 따라 내려오네. 문득 지나온 길 돌아보니 짙푸른 산 기운이 비껴 있구나. 주인 만나 손잡고 그 집에 다다르니 어린아이가 살인문을 열어주네. 초록빛 대나무 사이길로 들어서매 푸른 담쟁이 나그네 옷을 스치운다. 즐거운 이야기는 휴식이 되고 만난 술 함께 남김없이 마시네. 오래도록 손풍곡 부르는데 가락이 다하니 별들도 드물구나. 나도 취하고 그대도 즐거우니 거나하여 속세들 모두 잊었도다. 감사합니다.